여기 펜션인데요. 이거 봐. 완전 맛있겠죠? 한라봉인가 봐. 나 이거 따면 안 되나? 벌레는 없겠죠? 하나 다. 지금 뒤에 걸 몰래 하나 따보겠습니다. 누가 없나? 어머, 누가 와. 오빠 깜짝 놀랐잖아요. 벌써 땄어요, 오빠? 아니, 이따가. 내가 따서 내가 먹을 거야. 아, 안 따져. 이렇게 따나? 이렇게 돌려서? 어떡해. 안 따져. 승아야! 도와줘. 일로 와봐. 이거 안 따져. 갖고 있어봐.
아, 한라봉?
내가 따는 거.
알았어, 따봐봐. 야.
잠깐만.
오, 나도 따볼래. 나도 따볼래.
대박이야.
야, 짱 진짜 크다. 우리 매니저 오빠. 우후, 안녕, 오빠.
왜?
아, 그래요? 아, 진짜? 진짜? 야, 야.
죄송합니다.
여러분, 비밀이에요.
죄송합니다.
우리가 지금 딴 이, 오렌지는, 아, 한라봉은 비밀입니다. 그러면 우리 이 이쁜 집들을 보여드릴까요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봐봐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저희가 지금, 안녕!
안녕.
빨리 사라져!
나 이거 금방.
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들 보여드릴게요. 와, 얘 너무 예쁘다. 짜자자자자. 아, 잘 나오나? 너무 예쁘죠? 어떡해. 너무 예뻐. 저희 이런 데 묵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오빠. <laughs> 혼자서. 야, 이렇게 예쁜 데서 이런, 이건 야자수. 야자수입니다, 야자수. <laughs> 야, 헉, 끝이 없어요, 끝이. 헉, 너무 신기하죠? 너무 즐거워요. 예쁜 야경이 보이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렇게 우리는 한라봉을 몰래 따고서 사라졌습니다. 잠깐만요. 보여드릴게요. 히히. 안 보인다. 이렇게 즐거운 때는 셀카를 찍는 재미도 있죠. 아! 났다! 그거 엄청 시대!
근데 너무 셀카 찍는, 이게 뭐지, 촬영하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카메라 감독님들 얼마나 힘들까? 안녕. 맛있어? 내 건? 네.
맛있어.
제 건 없습니다. 저는 그냥 뭐, 그냥 사람이죠. 막 이런. 뭐야, 여기 바다가 아니야?
바다다!
아, 바다가 있다.
바다 보인다!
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우후. 짜짜짜짜. 아, 진짜 못 찍겠다. 이거 되게 어렵다, 찍기.
와.
와, 너무 멀리 있다. 이따 또 가까이 가면 또 보여드릴게요.
내가 주민 찍어줄게.
어, 그래.
봐봐. 저 보이세요? 저기? 쭉! 쭉! 바다! 와, 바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, 그지?
너무 예쁘다.
응? 자, 야영아! 인사해! 아, 여기가 우리 방이구나. 야, 어디가? 안녕. 그냥 갔어. 와, 날씨 진짜 좋다. 아, 사실 아침에 비가 왔거든요. 비가 와서 나 비 쫄딱 맞고 날씨 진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다시 화창해졌어요. 헤헤? 아까 그 나무다. 비밀이야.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라. 나의 실수를. 우리 매니저 오빠들. 아, 차왔다. 이제 가야 된대요. 안녕. 눈부셔.